네, 안녕하세요. 아, 금천저널 대표 신철호입니다. 아, 금천저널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. 아, 신철호 대표, 이제 좀 그 보면은 어, 지적하고 견제 감시하는 그런 기사보다는 때로는 좀 칭찬 좀 하는 기사가 많이 올라왔으면 좋겠다는 말들을 하셔가지고요. 아, 생각해보니까 칭찬 릴레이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어, 그것도 생각해보니까 또 정말 어, 좋은 말씀 같아서 아, 금천저널에서 이제 계속 칭찬 릴레이, 릴레이를 이어나갈 텐데요. 아, 생각해 보았습니다. 아, 금천저널을 구 년 동안 제가 운영하면서 어떤 분을 제가 일 호로 칭찬할까라고 해봐, 해봐, 생각했는데, 아, 딱 생각나신 분이, 아, 은행나무 시장에서 야채, 과일을 파시, 야채를 파시는 김재우 사장님을 꼭 칭찬해주고 싶었습니다. 아, 이유는 아침 손님과 마지막 손님의 물건 판매하는 그 돈을, 아, 성수통에다가 돈을 모아서 일 년 정도 모은 돈을 갖다가, 어, 각, 그 동네 어르신, 지역 어르신들을 모셔서 식사를 대접하는 모습이 무려 지금 칠 년이 넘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마음에, 어, 김재우 사장님을 제가 일 호로, 어, 칭찬하고 싶고요. 이 칭찬 릴레이가 앞으로 계속해서 이어가서, 어, 많은 금천구 주민들에게 아, 이런 분도 이렇게 좋은 일을 하셨구나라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천저널이 일 호로 칭찬하고 싶은 분은 은행나무 시장에서 야채를 판매하는 김재우 사장님을 칭찬합니다.